나는 뮤비에 대한 한이 서린 사람이야. 내 뮤비만 약간 뭔가 막 들판에서 맨날 소라소라도 태극기 세워놓고 들판에서 그냥 약간 이런 게 있으니까 좋은 뮤비를 갖고 싶은 그런 한이 있었단 말이야. 뮤비를 이렇게 딱 받아서 너무 기분 좋을 것 같은데? 뭐 그럼 내 스타일대로 한번 해볼까?
해보시죠.
그럼 일단 20, 21일 날짜 받고 시작한다.
예.
<laughs> 스타일이야. 왜?
저번에 말씀해 주셨잖아요. 형님 이제 새로운 음반 나오는데 그 음반에 대한 내용이 어떻게 호구 잡힌 남자의 이야기를 뭔가 좀 뮤직비디오로 풀어봤으면 좋겠다라고 해주셔가지고 대략적인 콘티는 이제 여기 짜왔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카메라는 그냥 우리 거 써도 되나?
저희 걸로 쓰시죠.
오케이.
<laughs> 전 미술은 최소한으로 가는데, 예.
오케이, 미술은 최소한.
만약에 배우가 어려우면은
아, 배우 있으면 좋지. 배우 송민경 어때?
좋죠. 예, 도와주신다면요. 한번 전화 한번 해보시죠.
연결이 되지 않아 연결.
아이씨, 뭐야. 보통 배우를 어떻게 섭외해?
저는 일단 좀 친분으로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왜냐면 저예산 같은 경우에는 비용이 한계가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내 생각인데 정말 돈 많으신 분들 있지. 오히려 쿨하게 그냥 나와주실 수도 있어. 출연료가 50입니다. 그 사람한테는 크게 의미가 없을 수도 있거든. 근데 이제 이 내용과 이 명분과 이런 것들이 중요하면 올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 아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무리하게 하는 건 너가 처음이야 이러면서.
아니지.
<laughs>
아, 돈만 있으면 쉽겠구만. <laughs>
맞아, 맞아.
가서 소품도 체크를 해야 돼. 근데 이발소 의자가 있네? 나한테 진짜 비싼 가발 하나 있는데.
갑자기요?
아니 뭐 예를 들어서 거기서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지금 비우는 거야.
<laughs>
내 동생 아는 동생 중에서 꽃 플라워 아티스트가 있거든.
그냥 거기를 꽃으로만 장식해도.
그거 괜찮을 것 같아요. 필요하다면 한번 해도 좋을 것 같고.
We go to school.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잘 지내셨어요?
네.
내가 지금 뮤비를 하나 찍으려고 하는데 그 뮤비에 그 꽃으로 갖다가 이렇게 만든 뭐 하트 모양 뭐 이렇게 미술 한다 그래야 되나? 그런 게 필요한데 요즘 꽃 장사 하나 해가지고 나도 너무 오랜만에 전화해서 좀 생뚱맞지?
네. 네.
몇 년 만에 전화하는 것 같은데? <laughs> 내가 마음이 너무 앞섰어. 너 요즘 담배 많이 피니? 목소리. 오케이, 간만에 전화해서 생뚱맞은 얘기해서 미안해.
괜찮습니다.
<laughs> 나중에 한번 전화 드릴게요.
네.
예.
얼마 만에 전화하신 거예요?
한 3년?
<laughs> 아, 좀 당황스럽긴 하겠다.
야, 우리 그거 빌려야 된다? 이거 모니터.
네, 17인치 모니터. 예.
간지나게.
확성기는 내가 챙겨갈게.
아, 예.
나 때는 이거 <laughs> 필수였다고.
이건 필수였다, 얘들아.
캠핑 의자를 내가 하나 챙겨갈게.
감독이자. <laughs> 감독이자.
예, 안녕하세요. MC 스나이퍼라고 합니다. 네, 저희가 그 뮤직비디오를 제작하는 게 하나 있는데 도와주실 수 있나 해가지고.
네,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일요일이고 지금 뮤직비디오 인테리어 소품을 사기 위해서 아이들을 데리고 가보려고 합니다. 당근이 너무 좋네. 뭐라는 거야, 자식아. 저기 있다, 말.
말이다. 아니.
괜찮네. 출발. 카페트 사러 갑니다.
너무 커. 안 돼.
그러니까
근데 그 와중에 노래 쓸 시간이 없네. 참나 지금 환장하겠네.
한번 가보시죠. 예.
여기 만약에 하면은 환경을 확 바꿔서 그 지금 그 뉘앙스 또 여기
네네.
진정한 사랑을 뭐 느끼는 뭐 그런 거예요.
어떻게 됩니까?
그거 같은 경우에는 1절에 마지막.
그 여자랑 남자랑 연인 내가 근데 위로해주고 약간 이런 씬들이 될 것 같아요.
다 내 거야.
그리고
이게 신곡인 거예요?
신곡이에요, 신곡.
어,
저도 이제 막 정규 앨범 막 그런 거 만들다가 녹음만 하면 되는데 너무 이렇게 무겁고 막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런 거 하려다가 너무 짐 빠지고 이래서 중간에 이제 노래를 하나 썼는데 좀 잘 나온 거예요.
네. 어,
너무 재밌게 나와서 한번 이걸 찍어보고 싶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해서 16일 날 내보자 그러려고 하고 있는.
음, 음. 이건 좀 밝은 노래예요?
밝아요, 밝아.
아, 궁금해요.
밝고 남자도 이제 노래가 지금 여기는 없어요.
아, 여기 없어요?
여기. 제가 저녁에 이따가 여기서 헤어지고 가서 녹음을 해서 바로 보내드리려고.
하고, 예.
와, 진짜 따끈따끈하네.
근데 그 녹음하는 데가 좀 오래 걸리지 않아요, 시간이?
아니 대충 하면 되고.
아,
못 쓰려고 지금.
이거를 할까?
혹시 형님 이렇게 매고심 하시면 어떡해요?
아니,
내가 존나 신경을 써야 될 것 같기도 해.
고맙습니다.